11강 속기 기본의 익힘. 교재 65페이지부터 66페이지. 속기 기본의 익힘 가운데 65페이지에 기록된 속기 문자를 번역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시간은 돈보다 귀하다. 인생은 시간의 연속입니다. 시간은 영원한 것이니 천지와 더불어 무한합니다. 따라서 우리들의 일생이란 그 무궁한 시간에 단 한순간을 차지할 따름입니다. 그러므로 시간보다 더 귀중한 것이 없다면 우리들은 만사를 한시바삐 이루어. 교재 66페이지에 기록된 속기 문자를 번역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들이 완전 무결한 생활을 영위하려면 적어도 200년이란 세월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에 있어서 우리들의 생명이란 아무리 오래 산다 하더라도 8, 90년을 살지 못합니다. 소위 인생 50이란 말이 있습니다. 12강 기본 문자에 대한 빈도수. 교재 67페이지.
기본 문자에 대한 빈도수에 대하여는 앞서 속기문자 강의 때 설명하였으므로 중복 설명을 피하겠습니다.
13강 원형과 변자의 갈고리 각도. 교재 68페이지.
기본 문자의 원형과 변자의 갈고리 각도는 180도의 완전한 반원 글자와 변자에 있어서 자두 또는 자미에 붙는 갈고리 30도의 모양이 다소 다른 것을 교재 68페이지 그림을 통하여 설명한 것이니 그림을 비교하면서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부록. 조사의 약법과 남천속기의 조사의 약자 익히기. 교재 69페이지부터 72페이지.
약법편에서 배울 조사의 약법을 기본편 부록으로 수록한 것은 약법편까지를 공부하지 못하는 경우에도 최소한 조사의 약법까지는 공부하여 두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에서 수록한 것입니다. 조사는 우리들이 쓰고 있는 문장 가운데 약 20% 내의 많은 비중을 차지하며 조사의 약자는 조사 아닌 다른 품사라도 사용되기 때문에 그 활용도는 매우 높습니다. 조사의 약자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하여 약자를 쓰는 자리를 상, 중, 하의 3단으로 구분하여 소리를 달리 나타내도록 하였습니다. 교재 70페이지 위쪽 그림을 보시면 조사의 약자를 활용하기 위해서 상단과 중단, 하단으로 단을 설정하였고 약자를 쓰는 자리를 앞글자 자미에서 3mm 떨어진 수평선상을 중단이라 하고 중단에서 수직으로 3mm 올라간 곳을 상단, 3mm 내려간 곳을 하단이라고 하며 같은 모양의 약자라 하더라도 쓰는 위치에 따라 소리를 달리 나타내도록 하였습니다. 조사의 약자 익히기 표를 보시면 왼쪽에 약자가 나와 있고 들리는 소리와 어느 위치에 쓰며 쓰는 방법은 어떻게 하는가를 요약 설명하였고 오른쪽에는 보기를 실었습니다. 첫 번째 줄에 있는 조사의 약자 무엇뭐 가와 무엇뭐 하고는 병행하여 상단에 점을 찍는데 보기 가운데 우리 가를 보면 우리에 있어서의 리 자미에서 오른쪽 수평선상 3mm 떨어진 곳에서 수직으로 3mm 올라간 곳에 점을 찍은 것입니다. 세 번째 줄 보시면 점을 중단에 찍고 뭐뭐로 한 하루의 약자로 하는데 서울로 우수한의 경우 앞글자 자미에서 3mm 떨어진 수평선상에 점을 찍은 것입니다. 교재 69페이지 부록 조사의 약법 설명문 가운데 11번째 줄 평행선은 수평선으로 정정하여 주십시오.
교재 71페이지 처럼의 약자를 쓰는 방법에서 처의 3분의 1 모양이라고 한 처는 기본 문자 처자를 말하며 약자 다섯 번째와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속기 문자 쓰는 방법에 있어서 치칠꺽자, 가랑이표, 끼움표는 문장에서 쓰이는 부호의 이름을 말합니다. 여섯 번, 일곱 번째 약자 쓰는 방법 가운데 애의 약자라고 한 것은 조사의 약자 애를 말합니다. 교재 마지막 72페이지를 보시면 쓰는 방법 가운데 오, 이, 모, 토, 코라고 쓰여진 것은 속기 기본 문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꾸준히 공부하여 일상생활면에서 유익하게 활용하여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남천속기의 기본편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